많긴 합니다. 일상 소모품과 비상물자를 제외해도 동료가 급하게 찾아왔을 때 나눠줄 수 있는 정도예요. 어차피 저는 물자가 많이 필요하지 않으니 남겨뒀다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물건도 제 쓰임을 다한 셈이겠죠. 등유, 양초, 가죽, 종이, 필기구를 샀습니다. 물론 독한 술 몇 병과 비상식량도요. <laughs> 표정을 보니 어떤 비상식량을 샀는지 궁금하신 모양이군요. 이것들은 장기 보관을 위해 특수 처리된 물자입니다. 단언컨대 정말 급박한 상황이 아니고서야 이걸 원하실 일은 없을 겁니다. 바람에 말린 육포는 나무 껍질처럼 질기고 건조빵은 마치 구겨진 신문지 같거든요. 우유나 야채 스프에 담근다 해도 흠뻑 젖은 신문지가 될 뿐이죠. <clears throat> 대단히 부득이한 상황에서 이런 음식을 통해 에너지를 얻으려 한 적은 있습니다. 아, 먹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 해결했죠. 이렇게요. 불꽃 혀가 비유에 불과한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가끔은 더 부득이한 상황도 있으니까요. 예를 들면 불운한 동료들과 고립된다든지요. 제가 동료들 앞에서 방금처럼 저녁 식사를 하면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런 상황에선 저도 비상식량을 삼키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넘어가지 않더군요. 그래서 그것들을 조각내어 일부는 입에 밀어넣고 일부는 등 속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본 동료들은 제가 일부러 아껴 먹는다 생각했는지 제게 음식을 양보해 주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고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더 많은 육포와 건조빵을 손에 쥐어주더군요. 네, 고결하고 관대한 그들에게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육포와 건조빵의 맛도 똑똑히 기억하고 있고요. 보석은 장소에 따라 다른 빛을 비춥니다. 촛불 아래서는 불꽃처럼 반짝이고 달빛 아래서는 눈물처럼 그윽하죠. 아름다움에 천의 모양이 있고 보석에도 여러 단면이 있듯 우아하고 영속적인 것은 언제나 복잡합니다. 이 오래된 보석들은 제 소장품입니다. 이곡에서 구해온 것도 있죠. 언제든지 보러 오세요. 오랜 세월을 머금은 것들이라 갓 다듬은 보석만큼 빛이 선명하진 않습니다만 그래도 조심히 다뤄주십시오. 혹시라도 손상되지 않도록 대부분 원래 자리에 끼워뒀으니까요.